돈이 되진 않잖아 사실.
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?
되겠냐?
그건 맞지.
유남이가 앞으로 방송을 성공하려면 일단 우릴 다 손절해야 돼.
그다음에 늦었다.
진짜 현명함.
이제는 늦었다. 훈치기야. 아, 훈치기.
<laughs> 움직이?
삼진이야.
늦긴 했어.
나는 매일매일이 늦었어. 나는 내일의 내가 오늘의 나보다 약해.
리얼. 무조건 오늘 시력이 더 좋음.
이런 말이 방송에 나가면 안 된다고.
아니 이건 나가도 돼.
<laughs>
무슨 또 어서 이사벨 한 마리 보고 왔노 또.
야, 나도 그 소리 하려 했는데 어디서 개족 같은 거 보고 왔냐고. <laughs>
보고 온 게 아니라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건데 불만이?
불만임 10년아 뭐 어쩔 건데.
벽꼭지 다 뜯어버리면 쓰고
무석이랑 연애하겠나 무서워서.
하고 있는데요 저는?
<laughs> 여기서 못하는 게 한 놈밖에 없음.
역시다.
그러니까
<laughs>
예, 나는 평생 못할 듯.
하지 마세요 일은 좀. 근데
뭐가 문제인지 모르나 보네?
<laughs>
자기야, 녹내장인 나도 사랑해줄 수 있지.
그건 좀 아닌 듯.
리얼. 사과하세요.
리얼. 아무리 정훈이가 씨발 눈 깔아 저거 없는 그냥 병신 족밥 닦아구리라도.
<laughs> 사과하세요.
사과세요.
아니, 나 눈깔 아직 있음.
쏘리 아직 있네.
반만 없는 거야.
아니, 아직 있음 그 반도.
4분의 1 남아있어.
아니, 2분의 1임 씨발년아.
해안했냐?
오늘은 엔비디아 살 거냐?
오늘?
못하지.
못 사지 이제.
이제는 끝났어?
진짜 살라 했었는데 씨발 억울하다.
어?
어제 왜 안 샀음?
어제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그냥 깜빡했음.
근데 왜
<laughs> 한 이틀 내도록 깝치고 다니다가 씨발 가장 중요한 날에 깜빡해서 못 사버렸어.
난 어제 알람 맞춰놓고 있었는데.
개똑똑한 새끼. 너가 늦게까지 안 놀아줘가지고 씨발 그냥 프리랜 보고 잠들었잖아. 늦게까지 놀아주고 누군가 그 얘기했으면 나도 샀을 텐데.
야, 다 깨맞아. 괜히 했다, 이거.
다 남게 맞아 이제.
이게 뭐
<laughs> 아이 딱따구리 새끼.
<laughs>
씨발.
야, 이거 개별론데?
굉장히 한 소리에서
어려워. 이사벨 어려워.
누가
뭘 우리하겠다.
와 이래요?
왜 무성이는 감싸주는데? 난 안 가?
지금 버튼 눌렀네.
왜 난 안 감싸주는데 이 개새끼야.
야 씨발 날벌레잖아. 뭐 좀 해봐.
날 벌레 날아 있어야 되는데 왜 자꾸 땅에 있음?
뭐야? 스택 없어, 스택 없어.
날지 못하는 날벌레 씨.
아 렉!
어, 렉, 아, 렉, 씨발.
저 어디까지 가? 오케이 됐다.
킹게임이야지?
<laughs> 내가 잡기 걸어서 궁 안 맞은 것 같은데?
톡톡톡톡. 아니, 맞았어.
맞았어?
데미 조금 들어갔어.
다행이다.
이거 구슬 뭔데, 이거 도대체?
아이씨 병신 딱딱.
나라.
뭐 씨발 이놈의 뭐 되는 게 없네. <laughs> 타워 지금 다 그냥 다 살았고.
뿅뿅뿅뿅뿅뿅뿅.
아 그냥 뒤져라.
어, 이게 나표?
어? 이거 근처에 안 터지네? 나 다시.
되겠냐고요, 쌍놈 새끼들아. 이 새끼들은 뭐 아는 게 없네, 이 새끼들은. <laughs>
아니 이게 근처에 터지.
아,
이 뭐가 문제일까?
이사벨이 문제.
이사벨이 좀 어려워서 그래.
리얼 저도 이렇게 걸을 줄 몰랐어.
니 또 뭐 처먹음?
까까.
까까.
걷고 나니까 살짝 배고프던데?
<laughs>
이게 더 헝그리.
<laughs> I'm hungry.
과학은 아직 배고프다.
어?
뭐라노 저 개새끼.
저런 소리가 방송에 나오면
에코.
이러면 성공하려면 날 손절해야 될걸?
익절일지도?
에코.
<laughs> 익절일지도 이지랄. <laughs>
어지간하면 밑절이.
그니까.
레베카님 좀 오셈!
그러면 뭔가 되나요?
신고 개마렵네.
진짜 진작에 타워 깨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함. 어떤?
저도 그게 맞다 생각해요.
리얼. 쌀모새끼.
입원했는데 와이파이로 사퍼 잘 될까요? 사퍼는 깔아만 놓으면 와이파이로 돌아가잖아.
슛?
아닌데? 게임이나 잘하세요.
리얼.
몇이고?
고?
개말이야.
아,
이 새끼 폰 봐라. 내가 탱커 골랐는데 탱커 잡는 거 봐라.
아니 씨발 뭐야? 아 방패네.
사탱이고 게임 씨.
나 이거 포지션 공인 줄 알고 밑에 템만 바꿨네. 아 또 씨발 진짜. 티엔 이쪽 아니면 옆으로 들어옴. 옆으로 왔네.
야, 바로 돌려야 돼, 화면. 도저히 안 되네.
이글님 한타 언제 할 거임?
계속 제가 티엔한테 3차 잡혀서 지고 있음. 지성.
그냥 정면으로 오셈. 돌아가지 말고.
아니 립 먹고 있는 저 새끼가 립 딱 움직인 거 보면 개뛰어 그냥.
한타를 안돼 립을 왜 쳐먹어!
지성. 지성 진짜 지성. 사과했음. 일단 한번 끊고 못 끊었어. 개레전드. 와, 그 와중에 니콜라스 버스 돌렸어. 개지랄. 아, 진짜 씨. 안 됐다, 안 돼.
<laughs>
드디어 이글.
드디어 이걸 시즌 1호?
내 차례가 왔다, 씨발. 왔다, 씨발.
드디어 이걸 시즌 1호! 시즌 1호. 시즌 488호 사망.
보통 시즌이면 2kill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
너무 돌아오지 않나, 이거는? 루스 그냥 정면으로 들어와서 옆에 서가지고 영감 한 번만 써도.
뒤에 13K 넣고 훈수 두는 거 봐라.
오케이, 오케이.
아까 8K였는데 5K나 넣은 거임.
리얼.
지성, 지성.
<laughs> 그냥 뭐 지성무쇠고 그냥.
지성지성. 그래도 뻔뻔하진 않잖아. 미안하다.
<laughs>
저도.
참 예의 바르다.
씨발 세뱃돈 주고 싶노.
미안합니다. 좀 안 되네요, 잘.
그래 어떻게 맨날 잘함.
리얼 리얼. 바로 지금.
헉.
죄송합니다.
<laughs> 지성 지성. <laughs>
시원하게 버리고 가잖아.
시원하자. 무슨 지성 지성. 그냥 뭐 좆됐다 게임. 뭔데 이걸.
오케이. 이래서 딱 끝날 줄이야.
이 새끼는 아까부터 왜 말도 안 돼가지고.
지성. 미안해.
미쳐.
성훈아, 미안하다. <laughs> 성훈아, 미안하다.
으아.
미안해, 임마. 내가 미안해. 성훈 고맙네.
그.
고맙네.
헉.
아, 갈라 했는데 니콜라스가 존나 잘 잘랐다.
어 뭐야 옆에.
바로 돼.
굴러 굴러 굴러.
아, 잠깐만.
병신 같은 년 구른 속도는 1등이.
너 딜량 그냥 화딱지 이빨이 나버리네.
<laughs>
탱커를 할걸. <laughs>
그냥 점프 세 번 하는 거. <laughs>
거의 뭐 그냥 제 감독님 지금.
제 감독인데 씨발려 저거.
<laughs> 재롱잔치 중.
아, 진짜 팀에서 쳐내고 싶다.
일로 가자.
행님들 한번 굴러보겠습니다.
야, 이 팡머리라 왜 딜이 안 늘어나냐고.
제 감독이 죽이고 싶음 개추.
딜 좀 늘리라고.
너의 자네트는 나와 팡모에 같다.
아니, 내가 했던 딜 넣는다고.
하지만 승률은 똑같지요. 아 방구맨 씨벌.
또 뒤지냐?
2.4K 자꾸 지랄하는데 2.4K가 안 바뀌어.
아니 방구 때문에 반대로 점프함. <laughs> 님들 팡모 너무 어려움. 못하겠어. 아 4년 전엔 안 이랬는데.
아니, 그니까, 꿈이라고 맞추기.
4년 전엔 안 이랬는데.
와.
쟤들 안 치지. 왜 침? 별저도 없는데.
와, 타라 벌써 51렙이가. 돌았.
누가 자꾸 몸 됐음. 응?
팡머련이요.
데스 제일 많은 사람 나 아님. 어떤?
<laughs> 씨발, 구데스가 두 명이나 있네.
사실 내가 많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나보다 많이 죽은 사람은 있다고?
<laughs>
반동이래.
반전임.
성훈이 줄건 주고 이까지 뛰어오는 판단 뒤지시고.
아,
<laughs> 정말 잘한다잉.
뭐지 그랬다 분명히 내 앞에 있어서 초등 뜰거 너희 어디 갔노?
그거 아시나요? 루시 없는 한타였습니다.
아니 루시 없는 한타도 있고 니는 왜 집에? 한타 참여하고 있던 니는 어디 가고 왜 집에 들어와 있냐고.
아유, 갑자기 와줬음.
상대는 한 명 나가고 한 명 들어온 건데.
뭔가 문제가 있나 보.
왜 저래? 야, 배저 또 튕겼다.
쟤들 PC방인가?
뒤통수 바로 한 대 때려보노?
헉!
아!
나라 다 잃었노.
박스 박스! 아, 까비!
<laughs> 히트박스!
아, 11대 싼 새끼들 때문에 못 이기네.
드드.
저 깜짝 고생.
루시 잡았다.
루시 죽여!
가야 된다, 밀어야 된다. 가자, 루드빅, let's go!
야, 이번엔 진짜 떠났는데?
가자.
야, 2명 나갔다! <laughs> 이제 이기면 됨!
불탄다. <laughs>
아, 죽었노? 안 죽네, 얘는? 잡았다, 성훈아, 가자.
여기 우리 집 털린다.
아니, 이거 성광의 벨저 여기 왜 있어?
컴퓨터입니다만?
그니까.
컴퓨터인데 서버 이남이가 지린다.
어, 이겼다.
이겼.
이긴 우리의 승리랄까?
이게 정녕 이긴 건가 씨.
이겼다, 이겼다.
그럼 나의 승리로 노른 건가?
좋습니다.
그렇지. 씨발다. 존나 이해가 안 가네. 이거 왜 이기지?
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.
<laughs> 지랄병, 저 새끼.
<laughs>
저 새끼 죽여야 돼.
아, 칼치기 개마렵네.
차가우시죠? 그만큼 피가 뜨겁다는 이야기입니다.
<laughs> 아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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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달려! 뭐야?
나를 용서해라.
별저 영체가 아니네? 돈 입금 안 하면 던짐.
입금 진짜 존나 열심히 하는 중.
제발 걸리지 마라 씨발아. 오케이.
근데 내가 1, 6 샀음.
중요치 않음.
근데 벨저 왜 안 처먹고 여기 있는 거임?
몰라 몰라 몰라. 말 걸지 마. 바빠.
오케이. 나 앞에 숨 한번 쓸게. 기다려보셈. 어이구 갔네. 이거 이거.
오케이! 됐어 됐어 집에 가자 집에 가자. 아이 뭐 까미나 죽이자.
씨발.
하나 둘 셋 짠!
아, 한번 나가? 스킬 하나 빼면? 빡!
다음! 번극.
따냐?
까미 방임.
역으로 나.
백반.
아 죽여주지!
어?
소탕하라!
죽었는데?
안 죽었어 안 죽었어.
아니 까미 왜 살아서 왔노?
까미 방이랄까?
잡았음?
여기 누군가 따졌어야 되는 거 아닌가?
잡았음?
왜 누가 해주길 바래?
해줘!
나 여기 나자인데? 따자 하오.
따사하오.
뭐 한번 뜨자고?
떴다!
백반.
떴음.
아, 씨발.
아 개새끼 광충 달고 오는 거 봐.
<laughs> 가볼까 이제?
뭐 잡았는데? 극반.
번극.
슈르탄. 뒤에는 너무 덤으로 뛰어왔쥬? 슛! 극번. 저 새끼 도망가는 꼬라지 마라.
아, 다무씨. 다무 감다딘 거 봐라. 감다딘 거 봐라. 이 새끼 마이크 뒤졌나?
또 뭐네?
야!
감다리인 거 봐라?
<laughs> 잡기 왜 안 해?
나 왜 합치냐? 내가 왜? 왜 항상 해주길 바래?
<laughs> 옆에 사이?
살려줘.
<laughs> 왜 누가 살려주기를 바래?
다 죽겠대, 구라사. 다 죽겠대.
우리나 마세.
죽겠대.
씨발, 티 사지 말걸.
무석이가 하늘에서 발견도. 무석아 그곳은 어때?
조선제일검 확인.
나이 비어서 기어 나올 것 같은데 이거.
나 방금 살아났잖아.
가운데 있는데?
아니 나이비 내 따랐음 아까까지.
그래?
거짓말하지 마세요.
진짜 이 새끼야.
배저 뒤졌음. 배저 뒤졌어, 배저 뒤졌어.
어째서 내 말을 믿어주지 않는 거야? 하온 씨발 박스도 안 캐놓은 큰 새끼야.
그니까, 씨발. 아.
박스를 내가 왜 겜?
콩.
일장산 다이무스가 있는데 내가 왜 깨?
아, 이제?
와우! 와우!
그 정도 족밥 아니잖아? 와우.
와우! 가시에 죽었음. 와우! 화상인데.
아, 도움 안 되는 새끼. 샤도로 마라! 빵!
극반.
아, 씨발, 이거 피해!
야! 샤도 피하기.
<laughs> 와. 고개 오른쪽으로 꺾어서 피하네.
내가 윌라드 잘랐기 때문에 카인이 편안하게 지금 저격 딱 들고 그냥 딱 들고.
침착하게 여기다 쓰고 여기다가 용동 또.
개핀데, 씨발.
오!
쿵쿵쿵쿵쿵쿵쿵.
불불불불불불불.
아, 죽었는데?
감다지 감다지. 그냥 벽 들지 못했어.
아, 씨발, 존나 애매해갖고 안 들었는데. 캔슬 됐음.
나 죽었어.
다 죽였어.
유남이가 다 죽였으면 됐어.
됐어.
다 죽였어.
얘 양념 쳐놨어. 한잔해? <laughs> 아, 지랄.
어?
어!
총!
쿨이었습니다. 좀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?
들어갈 수 없음.
얍.
있음. 총 쏘라!
굿. 난가요?
왜 또 니가 쳐맞음?
아.
번개! 게이드 궁뱀. 윌라드 궁뱀.
번개?
거기 번개벌, 골목이. 저 새끼 뒤졌어. 어, 나 좆됐다.
이 새끼 죽겠는데 곧?
씨발.
잡아주세요, 이거 좀.
바쁨 바쁨.
잡았어.
아프다! 아, 스킬이지롱.
잘 가라.
헉, 섭취당했어.
아, 립시. 극번.
어우. 어우.
보호자네.
헤헤헤. 헤헤, 맛있다.
리퍼 못했다고 슬라이드 쓰고 구르고 씨발.
한잔해.
어디 가인 걔 병신 딱따구리 같은 모자라 접속한다.
<laughs>
뭐고 저 씨발.
귀여워?
저 어지럽네 씨발. 따나? 바로 딸 수 있어?
잡았어요?
나유병 죽여도, 나유병 죽여도.
잡았어요, 잡았어요, 잡았어요. 한잔해.
어, 한 잔에.
한잔해. 와, 씨발. 세 번 들어가서 잡는 판단.
잡기? 깡!
터지네. 그러면 뭐 타원 밀게요.
뭐고요?
극번. 극번.
대포 피하고, 얼리고, 피하고, 평타 치고, 피하고, 피하고, 때리고, 피하고, 샤드 쏘고, 쳐맞고.
아, 딱따구리 새끼 존나 시끄럽나.
<laughs>
퐁!
아이, 저격을 왜 쏴?
헤헤헤. 아이, 씨발. 넌 총 왜 쏴?
건. 영구동토 돌아왔나?
뭐야, 씨발.
이제 들어가볼까?
베어버렸네.
삼삼철.
윌라드 개피오.
돌아서
펑. 극번.
백날 해봐라 미아야. 내가 죽나. 네가 먼저 죽지.
드드.
굴러라. 안 구르면 한 대 맞고. 굴러라.
일어나라!
극번.
얼어라! 맞아라!
슈탄.
맞았는데 씨발 어떻게 기상무적이 바로 터지지.
뻥이요, 펑.
오우씨. 센 거 봐라. 호자 빼고 다 죽였노.
우리 팀 존나 세다.
알아 계세요?
내가 삼삼철로 딱 시작했다. 팀도 바로 풀어버리.
어?
서렌을 왜 안 쳐? 당장 쳐!
루이스 너무 약해.
서렌 치죠?
안 쳐주네. 많이 놀랐네.
안 쳐주네, 리얼.